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어, 주중에 있는 프로토 경기들 총 네 경기를 준비를 해왔고요. 어, 이 친선전 경기 두 경기, 그리고 월드컵 예선이 있는 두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어, 일단 좋아 보이는 경기들만, 주중에 경기들이 많은데 그런 경기들 중에서 좋아 보이는 경기 총 네 경기만 준비를 해왔고요. 한일전 포함해서 일단 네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혹시나 제가 말씀드린 경기 외에 또, 어, 추천을 받고 싶으신 경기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배당 확인 후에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플레이 게임 배당이 좋기 때문에 한 번씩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가입하실 때, 어, 이 추천이 think 입력해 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가 지급이 되기 때문에, 어, 이 고정 댓글로 추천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어, 일단 일본 경기부터, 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일전 경기고요. 네, 일단 배당은 일본이 정배당을 받았고, 어, 한국이 이제 역배당을 받았죠. 일단 그도 그럴 것이 한국은 뭐 손흥민이라든지 황의조, 어, 황희찬 이런, 어, 이 주축 선수들이 좀 제외가 됐습니다. 뭐 부상도 있었고 아니면 뭐 차출 거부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어, 일단은 좀, 어, 출전을 하지 못하는 선수들이 있고, 일본은 거의 베스트급 멤버로, 어, 나왔기 때문에, 아, 이 명단이 발표가 됐기 때문에, 어, 사실 이 경기는 일본이 더 우세해 보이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일본에게 좀 정배당을 준 것 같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패 쪽으로 나오고 있고, 상대 전적에서는, 어, 이 최근에는 이 한국이 이겼었지만, 어, 이 다섯 경기를 놓고 봤었을 때는 좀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선수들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뭐 요시다, 어, 그리고 미나미노, 이 카마다, 카마다도 뭐 이 프랑크푸르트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어, 도미야스 같은 경우에는 세리, 어, 세리에에서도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뭐 엔도, 뭐 그리고 오사코, 오사코도, 어, 브레멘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고요. 사카모토 같은 경우에는 이, 어, 세레소 오사카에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어, 선수입니다. 어, 일단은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선수진 자체는 좋지만 약간 수비적으로 봤을 때 세트피스에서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고요. 어, 한국에 대한 명단을 좀 말씀을 드리면 뭐 김영권, 어, 그래도 김영권이 출전을 하기 때문에 수비적으로는 좀 다행인 것 같고요. 뭐 김태환이라든지 뭐 박지수, 원두재, 뭐 나상호, 어, 남태희, 어, 윤빛가람, 어, 이동준이라든지, 어, 이정협, 조영욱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어, 그리고 이 어, 이 감자르, 어, 조재한 선수, 그리고 김인성 선수가 추가로 발탁이 됐었죠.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김민재 선수가 없는 부분이 좀, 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공격에서도 공격이고 수비적인 모습을 봤을 때 김민재가 있을 때의 그런 세트피스에서의 이런 공격에서의 모습, 그리고 수비적으로 봤을 때도 김민재가 있고 없고의 좀 차이는 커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뭐 김영권이나, 어, 뭐 박지수 또는 원두재가 또 센터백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김민재가 없는 부분은 좀 한국 입장에서는 아쉬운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방에 사실 공격진이 지금 이정협과 조영 선수가 뽑혔는데, 물론 뭐 나상호 선수도 가능하긴 합니다. 이동준도 이 울산에서 또 공격으로 나왔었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은 하겠지만, 아, 황의조 없는 게 아, 황의조 없는 게 죄송합니다. 황의조 없는 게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전력만 놓고 봤을 때, 그리고, 어, 이 한국에서는 김민재가 없는 부분, 그리고 황의조가 없는 부분, 거, 여기서, 어, 황희찬이라든지 손흥민이라든지 좀 이, 어, 날개 쪽에서 흔들어 줄 수 있는 선수도 없는 부분은 굉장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반면에 일본은 거의 풀멤버고요. 그래서 이런 두 팀을 비교했을 때는 사실 일본이 더 우세해 보이는 건 맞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그래서 저는 사실, 어, 추천을 드리자면 개인적으로는 일본의 승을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곤 싶지만, 그래도 한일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조금 이, 어, 국뽕, 어, 이 배팅을 좀 해서 그래도 무승부까지는, 어, 최소한 지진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지만, 어, 사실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 경기를 가신다면 언오버 쪽에서 가시는 게 더 좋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어, 그래, 그래도 만약에 가신다면 개인적으로는 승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합니다. 하지만 뭐 이 한국을 응원하기 위해서 무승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좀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은 한국에서 봤을 때 이 득점을 해줄 만한 선수가 아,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공격진에서는 좀 아쉬운 모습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뭐 윤빛가람이라든지 이동준 같은, 어, 이런 울산에서 좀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이 있긴 하지만 이정협, 어, 조영욱, 김인성, 어, 김인성도, 어, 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곤 있지만 결정력에서 좀 아쉬운 선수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이 많은 득점을 하기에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본도 뭐 좋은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지만 톱 자원에서는 좀 아쉬운, 어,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한국도 어쨌든 뭐 김민재가 없긴 하지만 김영권이 남아있는 부분은 굉장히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박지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계속 세 경기 연속 페널티킥을 내주긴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좋은 수비수기 때문에 이 일본의 공격 정도는 충분히 막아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 경기는 좀 언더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무승부로 좀 이변을 보고 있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프렌승, 어, 일본의, 어, 이 핸디캡 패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경기부터는 새벽 경기여서 이 한글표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대 자메이카의 경기고요. 이 경기도 친선전 경기입니다. 일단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 일 패를 하고 있고요. 배당의 소양률은 국내와 해외 둘 다 승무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미국은 어, 이번 자메이카전까지는 어, 데스트, 리차드, 아담스, 어, 무사, 풀리식, 레이나, 사전트 이런 선수들이 명단에 차출이 됐고 어, 출전이 가능합니다. 어, 특히나 뭐 이 미국에서의 어, 이 라인업을 보면 사실 이번 시-, 이, 어, 지금이 거의 황금 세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무사 같은 선수는 어, 이 발렌시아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 풀리식은 뭐 말할 필요가 없고요. 레이나 같은 경우에도 어, 이 도르트문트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는 선수고, 사전트도 어, 이 브레멘에서는 어, 괜찮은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스트는 뭐 바르셀로나 선수고요. 그래서 이런 어, 자원들, 어, 굉장히 좋은 자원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어, 자메이카 같은 경우에는 안토니오라든지 아니면 뭐 홀게이트, 어, 보비레이드, 어, 그리고 어, 뭐 레, 아, 베일리, 어, 모리슨, 헤, 헥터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아, 그리고 레드먼드나 헤이든이나 무어 이런 선수들을 자메이카 쪽에서 원하긴 하는데, 어, 일단은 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골드컵에서는 이 미국이 자메이카 상대로 삼 대 일로 좀 이겼었던 모습이 있었고요. 어, 자메이카에 대한 경기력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생각보다는, 어, 나쁘지는 않습니다. 뭐 강팀 상대가 없었기 때문에 사실 이거를 기준으로 잡기에는 좀 제가 봤었던 경기에선 좀 어렵긴 합니다. 어, 최근에 강팀 상대로는 경기를 했었던 적이 없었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역습이나 제공권이 좀 좋은 편이었고, 어, 슈팅이나, 어, 개인 능력, 어, 전방에서의 개인 능력 자체는 좋지만 수비적으로는 좀 좋지 않은, 어, 모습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두 팀의 모습을 비교했었을 때, 어, 미국이, 미국도 사실 최근에 강팀과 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미국 자체도 어, 기준을 잡기엔 좀 어렵지만 자메이카가 어쨌든 수비적으로는 좀, 어, 좋지 않은 부분이 있고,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라인, 아, 스쿼드가 굉장히 또, 어, 좋은 모습이고 또 골드컵에서 자메이카 상대로, 어, 또 대승을 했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자메이카의 공격이 생각보다는 나쁘진 않더라도 수비가 좀 불안한 모습이 많아서 저는 미국이 이 경기는 잡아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승을 바라보고 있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골드컵에서도 좀 많은 득점이 두 팀의 맞대결에서 나왔었고, 어, 미국이 사실 뭐 강팀과 한 적은 없었지만, 어, 자메이카가 강팀이 아니죠. 그리고 미국이, 어, 최근에 경기들을 보면 다 큰 점수차로 이겼습니다. 자메이카 역시, 어, 큰 점수차로 좀 패배하거나 아니면 뭐 보통의 경기들이 좀 큰 점수차가 좀, 어, 점수가 좀 많이 나왔었던 경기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이 수비적으로도 좀 불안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좀 오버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핸디캡 승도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자메이카의 공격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입장에서도 친선전이기 때문에, 어, 이 전력을 완전히 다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본다면, 어, 일 점 차의 승리가 되지 않을까, 의외로 좀 미국이 고전하는 경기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핸디캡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삼 번 경기입니다. 어, 스페인 대 그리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월드컵 예선 경기고요. 어, 사실 이 경기는 배당적인 확률이 승인데, 어, 뭐, 이, 똥배당입니다. 일 점 공팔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배당을 받았을 때, 어, 사실 뭐, 이 경, 이런 경기는 승무패보다는 핸디캡이라든지 언오버 쪽이 조금 더 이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경기죠. 어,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뭐 라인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좋은 선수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죠. 뭐 데헤아라든지 아니면 라모스, 어, 이니고, 어, 알바, 뭐 가야, 부스케츠, 티아고 알칸타라, 카날레스, 파비안 루이스, 모라타, 오야르사발, 모레노, 어, 브리안 힐, 어, 브리안 힐도 국대에 뽑혔더라고요. 그리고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뭐 마놀라스라든지 치미카스, 소크라티스, 어, 사마리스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어, 이 스페인은 따로 경기력에 대해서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워낙에 유명한 팀이고 스쿼드가 너무나 좋기 때문에, 어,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제공권은 좀 굉장히 괜찮았었습니다. 특히나 크로스 공격이나 세트피스에서의 좀 위협적인 모습은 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중거리도 좀 좋은 부분이 있었지만 확실히 마무리를 지어줄 수 있는 선수가 부족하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결정력이 좋지 않고요. 어, 전체적으로 주력이 느립니다. 이거는 수비에서도 마찬가지고 공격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어, 공격에서의 역습을 노리기에 주력이 너무 느리고 수비도 마찬가지로 공간을 좀, 어, 내줍니다. 주력이 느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경기는 스페인이 그냥 무난하게, 어, 이기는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그리스의 경기력과 이 라인업, 아, 스쿼드를 비교했었을 때 스페인이 무난하게 이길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페인의 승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이 삼 점 오 점입니다. 그리고 언더가 정배예요. 하지만 저는, 어, 이 경기는 좀 역배로 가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점수가, 어, 생각보단 많이 날 것 같은 게 스페인의 스쿼드가 너무나 좋고, 그리고 이거는 친선전 경기가 아니라 어, 월드컵 예선이기 때문에, 어, 스페인 입장에서는 많은 득점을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 수비적으로 주력이 좀 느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스페인이 좀 많은 득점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스 역시 뭐, 어, 이 제공권은 좀 굉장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라모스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한 골 정도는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역배지만 오버 쪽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뭐 마이너스 일 점 기준으로 보면 핸디캡 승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페인이 대승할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의 경기력을 봤었을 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사 번 경기입니다. 이탈리아 대 북아일랜드의 경기고요. 배당적인 확률은, 어, 이 경기는, 어, 과거 동일 배당이 없었습니다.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 베라르디, 어, 베라르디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어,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아체르비, 어, 뭐 보누치, 키엘리니, 플로렌치, 바렐라, 센시, 베라티, 어, 인시네, 뭐 벨로티, 카푸토, 어, 키에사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스쿼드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어, 인시네를 활용한 이런 역습도 좋긴 한데 결정력이 좀, 어, 벨로티가 이 많은 득점을 좀 해주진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결정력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고요. 수비적으로 봤을 때 이 공격에 가담하는 선수가 많다 보니까 수비적인 숫자가 좀 부족하다라든지 아니면 측면에 대한 공간들이 좀 많습니다. 어, 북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 조니 에반스, 뭐 퍼거슨, 자말 루이스, 어, 데이비스, 맥긴, 어, 케네디, 워싱턴, 어, 이런 선수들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경기력을 본다면 북아일랜드는 굉장히 거친, 어, 그런 모습이 좀 많았었고요. 크로스 공격은 좀 괜찮았었습니다. 특히나 자말 루이스를 활용한 왼쪽에서의 크로스 공격이 굉장히 좀, 어, 그래도 나쁘진 않았고, 근데 이게 문제점이, 어, 이 공격을 풀어나가지 못하니까 그냥 크로스만 주구장창 올리는 모습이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고, 결정력에 있어서는, 어, 이 크로스만 대비하기, 대비하면 되기 때문에 상대팀 입장에선 그래서 그다지 효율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세트피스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고요. 하지만 공격이 뭐 전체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단순한, 어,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공격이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수비 같은 경우에는 페롤 키퍼가 이 번리의 서브 키, 아, 네, 이 세컨드 키퍼죠. 근데 어, 뭐 굉장히 잘, 어, 선방을 해주는 모습들이 많았었고, 수비적으로 봤을 때 크로스 공격에 좀 취약하고 수비가 전체적으로 좋지는 않습니다. 공간도 굉장히 많아서, 어, 사실 이탈리아와 북아일랜드의 두 팀을 비교를 해본다면, 어, 이탈리아가 무난하게 이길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경기도 배당이 좀 똥배당이기 때문에, 어, 사실 뭐 이 승무패보다는 이 경기도 언오버나 핸디 쪽이 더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 어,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경기도 좀 역배인데 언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북아일랜드가 수비적으로 좋진 않지만 이탈리아가 공격적으로 봤을 때 이 북아일랜드를 압도할 만큼의 이런 공격력인가에 대해서는 약간의 의문이 좀, 어, 들고요. 페롤키퍼가 그래도 선방을 좀 잘해주고 수비진에, 어, 에반스 선수가 있긴 어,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이 이탈리아가 의외로 좀 고전하는 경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북아일랜드는 사실 이탈리아의 수비진 상대로 득점을 기대하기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좀 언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핸디캡 같은 경우에 말창, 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탈리아가 많은 득점을 하기에는 이 결정력에 있어서는 좀 공격을 만들어가는 그런 과정도 사실 그렇게 좋게, 어, 보기에는 좀 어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제 이 생각에서는. 그래서 북아일랜드가 이 월드컵 예선이기 때문에 작정하고 수비적으로 일단, 어, 나올 가능성이 큰데, 저는 그렇게 된다면 이탈리아가 좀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서 저는 좀, 어, 이 한 골 차로, 어, 이 리드를 지키는 경기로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핸디캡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일 번 경기는 이 일본의 언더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이 번은 미국의 승리, 삼 번은 스페인의 오버, 사 번은 이탈리아의 승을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경기, 아, 네 경기 중에서, 어, 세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 첫 번째 픽입니다. 제 주력 픽이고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픽입니다. 첫 번째는 일본의 언더, 두 번째는 미국의 승, 이렇게 조합으로 가져와 봤었고요. 이 점 사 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어, 좌측의 인플레이 게임에, 아, 좌측의 배트맨에서는 일본의 언더가 일 점 오팔 배당, 어, 우측의 인플레이 게임에서는 언더가 일 점 육일 배당으로 배당이 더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어, 두 번째 픽입니다. 이 픽은 이제 부주력이긴 하지만 그래도 안전해 보이는 경기들을 가져와 봤고요. 첫 번째는 미국의 온, 어, 오버, 두 번째는 스페인의 오버, 세 번째는 이탈리아의 언더로 언오버 조합으로 가져가 봤고 육 점 팔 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아, 마지막 픽입니다. 어, 이 고배당 픽이고요. 위험 부담이 높기 때문에 저도 소액으로 가고, 어, 만약에 그 따라오신다면 좀 소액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어, 첫 번째 경기는 일본의 무승부, 두 번째는 스페인의 핸디캡 승리, 세 번째는 이탈리아의 핸디캡 무승부, 이렇게 조합으로 가져와 봤었고요. 십육 점 팔 배당을 배트맨에서 책정을 받았습니다. 우측의 인플레이 게임에서 일본의 무승부를 가져갔었을 때, 어, 좌측의 배트맨보다 배당이 높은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어, 제가 조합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어, 제가 보여드렸던 픽들은 참고만 해주시고, 어, 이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경기에 대한 예측들 중에서 좋아 보이는 경기들, 어, 픽들을 골라 가셔서 조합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토요일 새벽에 또 주말, 어, 이 월드컵 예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